클라이밍 사진에 대해서 얘기해 볼까 합니다. 외국 자료들이 대부분인데, 로프에 매달리거나 하는 기본적인 그런 것들 외에 딱히 나오는 건 없습니다. 암벽등반 촬영에는 가이드가 없어요. 그냥 자기가 내키는 대로, 자기가 개발한 대로 지금 그냥 일단 촬영을 하시면 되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거는 저는 이렇게 촬영한다. 이게 딱 정답은 아니지만은 참고 자료로는 쓸 수 있다 정도 되겠습니다. 제가 처음에 시작할 때는 그냥 생초짜, 그러니까 제가 처음부터 사진 촬영을 어떻게 했냐면은 그냥 이렇게 메고 그냥 등반했습니다. 등반하니까 어때요? 이렇게 벽에 부딪히겠죠, 이거. 배낭 물주머니 있죠, 그거 배낭 주머니에도 넣어보고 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계속 앞으로 흔들흔들 왔다 갔다 거리고. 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등반 욕심도 있고 촬영 욕심도 있는 제 기준이니까 참고하시고, 우선 멀티피치에서 필요한 장비부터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이게 핵심이고 여기에서 다 응용해서 뻗어 나가서 사용하시면 그냥 되니까. 첫 번째, 제가 제일 중요하게 사용하는 거, 이게 코튼 캐리어사에서 나온 제품인데, 카메라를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장착하는 제품이에요. 이것 말고도 다양한 제품들이 있는데 저는 주로 이것만 사용합니다. 이거는 이게 단품이고, 이거 허리띠는 그냥 일반 등산용 허리띠입니다. 등산용 허리띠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장착합니다.
이때 이렇게 한 번만 하시면 안 돼요. 꼭 이렇게 한 번 더 뒤집어서 이렇게 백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 안 그러면 카메라 무게 때문에 이거 풀려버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힘을 받게 되면 이렇게 쓱쓱 빠져버려요. 툭! 그럼 카메라 추락합니다. 그리고 이거 중요한 게 요거 픽 디자인사의 앵커 링크입니다. 이게 상당히 편하거든요. 튼튼하기도 하고, 보시면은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금방 연결이 되고 금방 해체도 되고 백업할 때 아주 좋습니다. 제가 주로 사용하는 거는 요 두 가지. 그리고 이건 신형인데 신형이랑 구형 차이가 뭐 딱히 크기 차이 말고는 없어요. 구형 신형은 요 뒤에 쿠션이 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구형이랑 신형이랑 호환이 안 돼요. 요즘 구형은 거의 판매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상관없습니다. 이거 신형 그냥 구매하시면 돼요. 호환 안 됩니다. 그리고 코튼 캐리어사에 이거 배낭에는 이 제품도 있어요. 이거 두 가지를 혼용해서 사용하는데, 어프로치 할 때는 여기 주로 카메라를 올리고 이렇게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게 엄청 튼튼해요. 두 제품 다. 이게 7년 정도 됐는데 좀 낡기만 했지 뭐 전혀 뭐 쓰는데 지장 없습니다. 엄청 튼튼해요. 이게 픽 디자인사에도 이런 제품이 있어요. 더 세련되고 금속으로 된 게 있는데 가볍고, 그 제품 단점이 뭐냐면은 이런 넓게 판으로 돼 있지 않아 가지고 그냥 카메라만 고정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이 판은 또 별도로 구매하셔야 돼요. 가격이 두 배죠. 이게 10만원 정도거든요. 픽 디자인사 제품도 아마 10만원 정도 좀 하면 구매하실 수 있는데 이 판을 또 별도로 사야 돼요. 이 판이 왜 중요하냐면은 카메라를 딱 걸었을 때 허리에 착용하면은 이 엉덩이 뒤로 돌리고 등반을 하게 되는데 이게 흔들려요. 흔들리면서 엉덩이를 때리게 돼 있어요. 근데 이 판이 있으면 엄청 지지를 잘 해준다 그래야 되나? 엉덩이를 강하게 치지도 않고 잘 만들었어요. 제가 이 제품들을 사용하는 큰 이유는, 처음에는 그렇게 메고 등반하다가 뭐 여기저기 부딪히고 하니까 배낭에 카메라를 또 넣고 아예 카메라 배낭을 샀죠.
카메라 배낭이 또 무겁더라고요. 꺼내기도 힘들고, 특정 상황이 있을 때 카메라를 신속하게 꺼내서 촬영을 해야 되는데 배낭 열고 그 찾아서 꺼내고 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이게 엄청 오래 걸리거든요, 생각보다. 그러다 보면 장면이 다 지나가고 없죠. 아, 예, 중요한 거 참, 이 제품 사용하실 때 중요한 거 주의할 점이, 이렇게 수직으로 있을 때는 상관이 없지만은 이렇게 뒤집어지면 절대 안 됩니다. 뒤집어지면 이게 돌아서 쏙 빠져버려요. 뒤집어졌을 때 돌아서 쏙 빠져버려요. 제가 이거 빠진 적이 있는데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신발끈을 묶을 때 허리를 너무 많이 굽혀가지고 이게 쑥 빠져버리더라고, 이게 이렇게. 그러면은 카메라 박살납니다. 조심하시고. 이 제품의 단점이 뭐냐면은 일단 신속하게 카메라를 꺼내는 건 있는데 외부에 노출되어 있으니까 등반할 때 바위에 부딪혀요. 까지고 뭐 카메라 까지고 뭐 비 오면 비에 다 맞고. 근데 뭐 저는 그 정도는 포기합니다. 감수하고 사용합니다. 요즘 카메라는 어느 정도 비료를 맞아도 되더라고요. 멀탕폭포 등반 중이었는데 상단에 아시잖아요. 폭포 물 흐르는 거. 그때 물이 많이 흘렀어요. 그대로 카메라에 다 맞았는데 너무 많이 맞으니까 또 안 되긴 안 되더라고요. 그때 접점 사이에, 렌즈랑 카메라 사이 접점에 물이 들어갔는지 먹통이 됐거든요. 너무 물을 많이 맞는 거는 피하셔야 됩니다. 악천후에서 찍을 때 특히 동계 찍을 때는 카메라를 추위에 노출시키고 녹인다고 품에 안거나 따뜻한 실내로 갑자기 들어가 버리면은 습기가 생기거든요. 습기 생기면 이거 없애기 힘듭니다. 난로 가까이 두거나 차라리 렌즈를 카메라를 그냥 차가운 야외에 그냥 두세요. 그럼 그나마 습기가 빨리 제거됩니다. 렌즈니까. 그리고 드론이 진짜 중요하고도 계륵인데 지금 이 시점에서는 계륵은 아니고 요즘 더 작고 화질도 괜찮은 드론들이 나왔으니까 요즘은 괜찮아요. 제가 처음에 드론을 구매했을 때 DJI Mavic Pro 처음 나왔을 때 그때만 해도 뭐 들고 다닐만 하다 싶은 크기였거든요. 무게도 그렇고. 근데 얘도 비행시간이 짧으니까 배터리를 두 개 더 가지고 다니잖아요. 그러면 무게가 또 이게 또 상당하거든요.
그치, 그래도 처음에는 좀 열심히 들고 다니고 촬영을 했어요. 이게 벽상에서 촬영하기 힘드니까 이거는 드론 촬영을 위해서는 이 손에서 이착륙하는 거를 연습하셔야 돼요. 벽에서 매달려서 이착륙 시켜야 되니까. 안 그러면은 그냥 등반 다 하고 그 벽 위에 올라가서 안정된 지점에서 촬영을 해야 되는데 그런 지점이 등반하면서는 잘 없습니다. 드론이라는 게 배낭에서 꺼내고 또 세팅하고 비행하기까지 준비 시간이 꽤나 걸려요. 근데도 촬영 결과물이 너무 좋습니다. 안 들고 다닐 수가 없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드론이 없습니다. 지금 팔아버렸어요. 너무 무거워서 못 들고 다니겠더라고. 지금은 노리는 드론이 있어요. DJI 매빅 미니인가 뭐 3가 나왔더라고요. 그건 괜찮아요. 그거는 괜찮겠더라고. 근데 다시 내가 그 드론을 놓고 그 귀찮음을 감수하면서 드론 영상을 등반하면서 찍을 수 있을까? 또 그게 좀 의문이긴 한데, 또 불편한 게 있죠. 또 허가를 원스톱에서 받는데 비행 허가 받고 촬영 허가 받고 그렇게 받아야 되는데, 국립공원 같은 경우에는 국립공원의 허가를 또 따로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총 3번 받아야 돼요. 이게 또 그 촬영 허가를 받아가지고 등반을 가서 이렇게 일정 조율하는 게 이게 굉장히 힘듭니다. 생각보다. 이래저래 드론은 결과물은 좋지만은 귀찮고 무겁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드론은 적극적으로 추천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고프로가 아웃도어 촬영에서는 뭐 스키나 뭐 베이스 점프 뭐 이런 거, 이 수직 이동 하는 스포츠에서는 이게 최고긴 한데, 이게 또 클라이밍에서는 별로 안 맞더라고요. 너무 왔다 갔다 거려. 직선으로 쭉 움직여줘야 되는데 너무 뭐 고개를 좌우 왔다 갔다 하니까 영상이 너무 어지러워요. 요즘은 좀 이 stabilizer 성능이 많이 업그레이드 되어 가지고 뭐 쓸만합니다. 고프로 영상만으로 편집하는 건 좀 그렇고, 고프로나 드론 영상 같은 경우는 양념으로 조금 조금씩 써주는 게 좋더라고요. 이 고프로 같은 경우에는 이 앞에 장착하는 게 제일 각도가 좋긴 한데 이 헬멧이 이렇게 쏠려요. 무게 때문에. 이 정중앙 여기가 그나마 좀 이 뭐랄까 무게의 영향이 좀 적어요. 뭐 화각이 이렇게 딱 내가 원하는 화각이 잘 안 나올 수가 있으니까 저는 조금 앞으로, 정중앙 조금 앞으로 그냥 이렇게 당겨서 설치해서 촬영합니다. 고프로 이게 너무 어지럽다는 단점을 상쇄하는 게 360도 카메라예요. 360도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등반하는 모습까지도 촬영할 수 있어요. 뒤에 연장, 뒤쪽으로 쭉 연장해 가지고 뒤쪽에서 촬영하게 되면 이제 제가 본인이 등반하는 뒤쪽 장면을 전신 다 나오게 촬영할 수도 있고, 360도로 촬영하는 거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좋아요. 근데 영상이 엄청 무겁습니다. 편집하기가 힘들어요. 처음 편집하시는 분은 어떻게 편집해야 될지조차 몰라요. 그게 처음 진입 장벽이 높다 그래야 되나? 근데 이 진입 장벽을 뚫고 나면은 꽤 괜찮은 결과물을 얻을 수도 있고 활용도도 꽤 많아요. 영상에 관심 많으신 분, 고프로, 근데 고프로보다 또 이 단점이 있긴 있네. 이게 단점이 뭐냐면은, 렌즈가 양쪽으로 볼록 렌즈가 있어요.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기 때문에 이게 벽에 부딪히면은 끝입니다. 그냥 그 360도 카메라는 끝이에요. 그것만 조심하면 되는데, 그거 암벽등반에서 그걸 조심하는 게 그렇게 쉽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좀 너무 무겁고 해서 저는 포기했습니다. 팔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용하는 카메라와 렌즈, 일단 멀티피치니까 무거운 렌즈는 못 들고 다니죠. 제가 주로 사용하는 거는 <clears throat> 24, 240. 그리고 지금 예전엔 알파 7 3를 썼는데 지금 더 가벼운 알파 7C가 나와가지고 그냥 알파 7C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찍고 있는 저 카메라죠. 이 24, 240, 이 렌즈를 지금 대체할 수 있는 렌즈는 없습니다. 지금 보니까 광범위 줌 렌즈가 보통 28mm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리고 200mm까지라든지 이렇게 돼 있는데, 그나마 얘는 24mm부터고 240mm까지 촬영이 가능합니다. 예전에는 체력 좋을 때는 24에 70 2.8 렌즈 하나, 12에 24 광각 줌 렌즈 하나, 그리고 70에 300 탐론 렌즈, 이 렌즈 3개를 갖고 다녔어요. 미쳤죠? 지금은 그렇게까지는 못 들고 다니고 24, 240 렌즈 하나에다가 50mm 0.4 렌즈 하나 단렌즈를 추가한다든지 14mm 2.8 광각 렌즈 1개 그렇게 들고 다닙니다. 주로 광각 렌즈 14mm 2.8 들고 다닙니다. 삼양 렌즈인데 괜찮아요. 가볍고. 근데 광각 렌즈가 문제가 뭐냐면은 일단 배낭에 들고 가기 때문에 잘 안 꺼내요. 꺼내게 되면은 꽤 괜찮은 사진들이 나와요. 근데 촬영 횟수 빈도는 사용 빈도는 많지가 않기 때문에 그냥 가벼우니까 그냥 배낭에 넣어 다닙니다. 그리고 이게 사용 빈도가 적은 데 비해서 촬영 횟수가 적더라도 건질 확률은 많아요. 그냥 알파 7C 참 단점이 있는데 저게 밝은 단렌즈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보통 8000분의 1까지 셔터 스피드가 나오는데 쟤는 4000분의 1까지 나오더라고요. 50mm 1.8 가지고 밝은 대낮에는 사용하기가 좀 불편해요. 1.4는 더 못 쓰겠죠. 더 밝은 렌즈니까. 별거 아닌 이야기지만 처음 클라이밍 사진을 접하시는 분들한테는 좋은 참고 자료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정석은 아니니까 자기가 더 편하고 더 괜찮은 방법이 있으면 개발해서 그냥 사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장착을 하고 백업을 한 번 더 넣고 이렇게 확보 백업, 그리고 그래서 촬영. 빠르죠? 등반할 때는 이렇게 뒤로 돌려놓고 등반하시면 돼요. 이게 너무 걸리네. <clears throat> 뒤로 돌려놓고 어느 약간 느슨해야지 이게 배낭에 안 걸쳐요. 너무 이렇게 딱 올려서 내면은 배낭이 부딪힙니다. 그 뒤로 돌렸다가 앞으로 하면서 착 배낭에서 꺼내는 것보다 훨씬 빠르죠.